자, 중대초의 1번 타자, 네, 정성민 선수. 2구, 어우, 몸쪽 깊. 자, 3구째. 자, 4구째, 5구째, 6구째. 자, 이번엔 바깥쪽 꽉 찬 코스. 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초등학교 경기다 보니까 스트라이크 존이 다소 넓게. 네. 자, 6구째 타격. 자, 2루수 잡아서 2루 먼저. 그리고 1루에 아웃입니다. 더블플레이. 좀 많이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2구. 자, 3구째. 자, 유격수 정면 강한 타구였는데요. 자, 유격수가 한번 잡아봤지만 워낙에 강한 타구였기 때문에 자, 대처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자, 정성민 선수가 정말 굉장히 빠른 타구 속도를 자랑하면서 자, 1루로 안타 출루합니다. 제한이 없는 야구이기 때문에 자, 좌측에 3루간을 가릅니다. 그리고 1루주자는 벌써 3루까지.